반갑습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일일 부부의 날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갑자기 신제품이 오늘부터 출시가 돼서 겸사겸사 여러분들 오늘 저녁 잘 보내시고요. 저도 이제 바쁘다 보니까 사실 잊고 지나는데 그렇게 옆에서 딱 들으면 아, 오늘 저녁에 그렇구나 한 번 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냉장기입니다. 그리고 실온에서 같이 사용하셔도 되는데 색깔이 이제 뚜껑 색깔이 저희가 달라졌죠. 그동안 울트라 클리어는 제가 정사각도 나왔고 또 직사각이라고 타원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뚜껑이 빨간 것도 나왔고 핑크도 나왔고, 그죠? 그래서 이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계속 같은 색깔만 보면 사실 이제 저희도 그렇잖아요. 옷 같은 경우도 예를 들면 맨날 똑같은 옷만 입으면 그렇듯이 여름이 되다 보니까 냉장고를 한번 시원하게 바다를 연상할 수 있게끔 이번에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서 제가 너무 예뻐서 여러분께 한 가지만 말씀드릴 건데, 소재 자체가 이제 울트라 클리어라는 소재인데 똑같은 울트라 클리어도 사실은 순도가 여러 가지입니다. 그런데 저희 타파웨어는 최고 순도의 울트라 클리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첫 번째 특징은 정말 투명하죠. 유리처럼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데 거의 물들지 않고요. 거의 깨지지 않고요. 거의 예를 들면 지금 그 색배임이나 냄새 배임이 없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또 이렇게 우리가 냉장고에서 꺼낼 때 아무래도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가 스크래치가 나다 보니까 이거를 약간 불투명하게 해서 거의 아마 보이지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손잡이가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적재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한꺼번에 냉장고에서 두 개, 세 개, 다섯 개, 여섯 개 꺼내도 괜찮고요. 또 원터치 방식이어서 여러분들이 딱 눌러주시면 되고요. 또 보관하실 때는 어떻게 하시죠? 용기 따로 뚜껑 따로 하시게 되면 공간 차지가 훨씬 덜하고요. 결론은 이제 냉장기입니다. 여기다 과일 넣으셔도 되고 밑반찬 넣으셔도 되고요. 또 실온에서 견과류 같은 거 넣으셔도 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놀리지 말고 아까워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데, 어, 여기다 음식을 담으면 첫 번째는 친환경이지만 두 번째는 훨씬 더 오래 가죠. 그리고 이번에 또 좋은 게 뭐냐면, 예, 제가 이제 색깔도 좋지만 용량이 여섯 개, 오백 밀리리터 여섯 개, 일 리터 두 개, 이렇게 여덟 개에서 지금 십구만 원인데 여러분들 오늘부터 지금 시작이거든요. 십일만 팔천팔백 원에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하고 여러분들 멤버가 또 하시면은 십일만 팔천팔백 원에 정말 내가, 어, 이십 년만 쓴다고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예를 들면, 그죠? 그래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블루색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아침에 제품이 도착하자마자 지금 쇼츠에 올렸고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짧게나마 영상으로 소개를 드렸습니다. 울트라 클리어 블루. 예, 꼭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냉장고를 시원하게 바다를 한번 연상하게 꾸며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